이렇게 돌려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딱 앉으면 되죠. 이렇게. 아무튼 이게 엄청 무거워요. 아, 몸이 이렇게 돌아가는 거야? 이러고? 이러고? <laughs> 아니, 이거 진짜 무거운데 이거를 막 반동을 줘갖고 막 탁탁 잡아 돌리는데 안 넘어지시더라고. 자, 그래서 사랑이 물건도 팔아주시고 우리 여순 다 드셨어요? 여도 여 언제 온 분은 안 드셨죠? 내가 사랑이 비를 맞아요 하고 인연의 끈 하고 내가 여 팔을 거예요. 가실 거면 지금 가실 거예요. 노래하고 여 팔다 가면 얼마나 부끄러운 줄 알아요? 알았지? 그럼 이제 제가 노래할 때 인연의 끈 딱 이 절쯤 들어갈 때 이제 그때 주머니에서 오천 원씩 꺼내시면 돼요. 아셨죠? 오케이! 사랑이 비를 맞아요. 준비됐으면 음악 주세요. 사랑이 비를 맞을 때 울어도 남들은 몰라. 눈물인지 핏물인지 그 누가 알 수가 있나. 딱한 사람 당신만이 나는 알고 있는데 왜 나를 사랑했나요? 왜 미워했나요? 우산이 내 우산이 되어주시오. 사랑이 비를 맞아요. 좋다. 사랑이 비를 맞을 때 울어도 남들은 몰라.
눈물인지 빗물인지 그 누가 알 수가 있나. 딱한 사람 당신만이 내 마음을 알고 있는데 왜 사랑했나요? 왜 나를 미워했나요? 우산이 내 우산이 되어주세요. 사랑이 비를 맞아요. 사랑이 비를 맞아요. 경매.